6월 24일 mint tv 뉴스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인천시가 청라지구 대기질 개선에 나섰습니다. 인천시설관리공단이 실내 공기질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강화도 고인돌 문화축제를 영상뉴스로 전해드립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국제금융도시로 개발 중인 서구 검암동 청라지구는 그동안 악취 때문에 민원이 끊이질 않고 있었는데요. 이를 개선하기 위해서 인천시가 두 팔을 걷고 나섰습니다. 우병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청라지구의 대기환경이 크게 개선될 전망입니다. 그동안 청라지구는 수도권 매립지와 서부산업단지가 근방에 위치해 악취로 인한 주민들의 민원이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인천시는 이러한 주민들의 민원 해소를 위해 유관기관과 합동으로 총 8천억 원을 투입하는 환경 개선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네, 청라 지역 북측에는 수도권 매립지, 서부 산업단지가 있고 서남측으로는 발전소, 소각장 등이 위치하고 있어서 기상 상황에 따라서 환경 관련 민원이 계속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환경 개선 사업이 추진되면 수도권 매립지에는 매립장 악취 유발시설 개선과 완충녹지 조성, 그리고 환경 정비 등이 이루어집니다. 또한 발전소별로 오염물질 배출 저감 설비가 보강되고 서부산단 내 주물업체들의 대기오염 방지시설도 추가됩니다. 송도에 이어 주민 입주가 본격화되고 있는 청라지구는 현재 약 3천여 가구가 입주해 있으며 개발이 완료되면 총 9만 명의 인구를 수용하는 미니 신도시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mint tv 뉴스 오병민입니다.
인천시설관리공단이 전국 공기업 최초로 실내 공기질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시민들이 주로 이용하는 공간에 대해 최상의 평가를 받은 것인데요. 향후 관공서와 공기업들에게도 롤모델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배영수 기자입니다.
인천 연고야구팀 SK와이번스가 경기하는 문학야구장의 주차장 전경입니다. 이러한 장소는 공기청정시설과 지상시설을 연결하는 파이프 등을 수시로 관리 및 청소해야 공기의 탁해짐을 막을 수 있습니다. 문학경기장을 관리하는 시설관리공단은 공기업으로는 처음으로 실내공기질 인증을 획득하는 데에 성공했습니다. 주차장과 지하상가 그리고 박물관 등 시민들이 주로 이용하는 공간에 대한 지속적인 관리가 높은 평점을 받은 것입니다.
최근 시민들의 실내 공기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는 이때에 저희 공단이 지하도상가 및 실내 주차장 등에서 인증에 도전하여 실내 공기질 관련 설비 및 관리 시스템 등에서 국내 공기업 중 최초로 실내 공기질 인증 1호 업체로 선정된 것은 시민에게 저희 시설을 안전하고 이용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면 물론 고객 만족을 한층 향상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한국표준협회가 시행하는 실내 공기질 인증은 그 검사가 무척 엄격하다는 것을 감안했을 때 공기업으로는 무척 이례적인 일입니다. 시설관리공단 측은 대시민 시설에 대한 이번 실내 공기질 인증은 어쩌면 당연한 일이라며 이번 수상이 공기업과 관공서 등의 좋은 사례로 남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mint tv 뉴스 배영수입니다.
유네스코 지정 세계문화유산인 강화 고인돌을 직접 보고 옛 전통문화도 즐길 수 있는 강화도 고인돌 문화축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가득했던 축제의 모습을 mint TV가 영상에 담았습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송도 테크노파크가 IMT 융합산업 네트워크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포럼은 인천경제의 주력 산업인 기계금속과 IT기술, 그리고 생명기술과 나노기술을 융합해 고부가가치 산업을 창출하기 위해 추진됐으며 약 100여 명의 관련 인사가 참여해 성황을 이루었습니다. 여성의 능력 개발과 문화생활에 필요한 교육 사업을 추진하는 인천 여성의 광장이 개관 7주년을 맞았습니다. 이에 따라 7주년을 기념하기 위한 행사를 마련하고 광장에서 교육을 받던 수강생들의 작품 전시회도 함께 선보였습니다. 인천 지역 34개 해수욕장이 다음 달 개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시에 따르면 을왕리 해수욕장이 오는 28일 개장되고 십리포와 장경리 등 옹진군에 위치한 해수욕장이 7월 14일, 나머지 해수욕장은 7월 15일에 일제히 개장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6월 24일 mint TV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